이 인테리어 하시면 그냥 허허벌판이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걷다가 저희가 뭐 파티션, 데스크, 인터넷, 뭐 공유기, 뭐 정수기, 커피머신, 커피머신 밑에 드레인, 제빙기, 냉장고, 프린터기, IoT, 뭐 조명, 뭐 에어컨, 에어컨에 뭐 또 IoT, 뭐 화분, 향기, 뭐 디퓨저, 뭐 사인물, 뭐 다 해드리는 거지 뭐. 병원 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병원에서 사무실이 필요로 하는데 사무실 인테리어를 저희 쪽에 의뢰를 주셨습니다. 저희 예전 영상 중에 역삼점 인테리어 관련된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저희 쪽에 이제 문의를 주셨던 거죠. 공유 오피스가 아닌데 이 사무실이 필요한 그런 첫 사례였던 것 같아요. 연락을 받고 현장을 찾아뵙고 미팅을 하고 현장 실측을 하고 도면 작업을 해서 이제 제안서를 만들어서 제시를 드렸습니다.
창업 상담 아니어가지고 비용은 안 나왔죠.
창업 상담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일단 찾아갔어요. 실측하고 도면 그리고 제안서 만들고 다 했죠. 다 해서 이제 제시를 드렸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성사는 안 됐어요. 이제 이 클라이언트 분이 예상한 가격보다 이 비용이 너무 높아가지고 부담스러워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성사는 안 됐고, 근데 하지만 제가 이 클라이언트 분께 좀 설명을 잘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다른 인테리어 업체에서 만약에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인력이 두 명이 보통 붙어요. 한 명은 이제 디자인 설계, 공간 설계와 디자인 하시는 분이 한 분이 붙고, 나머지 한 분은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해서 이제 클라이언트와 소통을 도와주시는 분이 붙거든요. 근데 그 소통을 도와주시는 분은 이제 이 클라이언트 분이 원하는 그런 사소한 것들 있죠. 그런 요구사항들. 그런 요구사항들을 정말 세세하게 list up해서 그 공간에 필요한 것들을 다 세팅을 해주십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회사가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 높아요. 이제 막 평당 막 250, 300 갈 정도로 높아. 물론 요즘에는 평당가로 얘기 안 하긴 추세긴 합니다. 이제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르니까. 어쨌든 높다는 거죠, 결론은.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높은 비용의 일을 전체 인테리어 비용의 한 12% 정도의 수수료로 제가 움직여 드리는 건데, 물론 이번 병원 건 같은 경우에는 뭐 창호도 새로 바꾸고 뭐 이렇게 하느라고 좀 비용이 올라가긴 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좀 설명을 잘 못 해드린 부분도 있고 해서 좀 이제 예상치 못하게 좀 비용이 올라갔었죠, 견적이.
해주는 거에 비해서 그 비용이 결코 뭐 과하게 부른 비용이 아니라 오히려 엄청나게 합리적인 비용이라는 거죠.
네. 그래서 어쩌면 그죠. 어쩌면 이런 비용들이 만약에 인테리어 업체가 공사를 끝나고 빠졌으면 그 이후에 그 사무실 관계자분들이 세팅을 다 해야 돼요. 예를 들면 뭐 캡스 불러야 되고 인터넷 불러야 되고 뭐 인터넷 공유기 하나 사와가지고 공유 세팅하는데 공유기 세팅하는데 뭐 잘 안 돼가지고 막 전화하고 막 난리 나거든요, 진짜. 그 막 공유기 세팅해도 막 랜선 연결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 공유기 허브 한 개 사가지고 허브에 또 연결하고 막 졸라 많다고.
저도 겪어봤어요. 회사 다닐
졸라 열받아 그게. 근데 그걸 막 직원분들 시키잖아? 그럼 직원분도 막 짜증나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냐, 막 우리 관리팀 있는 것도 아니고 막 한단 말이야. 근데 그것들을 귀찮은 것들을 이제 저희가 대행을 해드리는 건데, 이제 그걸 할 때 저희가 12%라는 비용을 받는 게 이제 그러한 귀찮은 일들을 이제 깔끔하게 해결을 해드릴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쩌면은 정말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을 해요. 합리적이고. 저희도 뭐 랜선 공사, 랜선 세팅할 때, 인터넷 세팅할 때, 공유기 세팅할 때 저희도 그 저희 거래하고 있는 전문가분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해결 안 되면은 저희도 바로 불러서 이제 또 해결하기도 하고, 캡스도 저희 항상 전속으로 거래하시는 팀장님 계시니까 캡스도 바로바로 부르면 바로바로 오시고, 그 KT 인터넷 같은 경우에도 저희 전담으로 담당해 주시는 또 분 계시거든요. 설마 이름 말하면 안 되는 거야. 송땡땡 팀장님. <laughs> 그래서 그분 되게 빨라. 보통 KT 전화 해보셨어요? 전화 안 되거든요. KT 전화하면 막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뭐 예 고객님 뭐 존나 오래 걸려 시간이. 근데 저희는 바로 다이렉트로 저희 송땡땡 팀장님한테 연락하면 아 바로 처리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세팅 해주거든. 일단 빨라 뭐든지 다. 그리고 저희가 데스크를 하나를 직접 조립을 해요. 사실 데스크 뭐 열댓 개 주문하면 기사가 와서 주문해주긴 하거든요. 그건 다 유료예요. 데스크 하나에 조립비를 15,000원씩 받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솔직히 말하면 조립을 좀 완벽하게 안 해줘요. 좀 헐렁하게 해줘요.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다리가 흔들거려. 그럼 내가 물어봐. 아니 왜 이렇게 흔들거려 했냐 하면 하다가 드릴의 배터리가 떨어졌대. 그래서 그렇게 했대. <laughs> 그래서 제가 다 뜯고 다시 했어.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. 기사분들한테 맡기면. 물론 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인데 간혹 가다가. 그래서 그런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거죠. 저희한테 의뢰를 하시면. 이거 인테리어 하시면 그냥 다 허벌판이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걷다가 저희가 뭐 파티션, 데스크, 인터넷, 뭐 공유기, 뭐 정수기, 커피머신, 커피머신 밑에 드레인, 뭐 제빙기, 냉장고, 프린터기, 뭐 IoT, 뭐 조명, 뭐 에어컨, 에어컨에 뭐 또 IoT, 뭐 화분, 향기, 뭐 디퓨저, 뭐 사인물, 뭐 다 해드리는 거지 뭐. 뭐 냉장고나 정수기나 커피머신이나 책상이나 뭐 공유기나 뭐 이런 것들 할 때 이제 저희가 검증된 제품들, 저희가 평소에 많이 써보고 별로인 것들은 이미 걸러졌고, 거기서 가성비 좋고 괜찮은 제품들인데 저는 이제 좀 디자인을 중요시하니까 좀 예쁜 제품들로 저희가 세팅을 해드리죠. 근데 그런 select을 할 때도 그런 회사의 대표님이나 직원분들이 select을 하는 것보다 저희가 select을 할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뭐 컬러 톤, 디자인적인 부분들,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신경을 써서 해드리니까 저희가 지난 4, 5년 동안 사무실을 세팅을 한 대여섯 개 해오면서 겪었던 시행착오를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사무실 세팅을 필요로 하는데 혹시 본인이 직접 하시기에 너무 힘들고 조금 뭐 너무 번거로울 것 같다라고 하시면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냥 깔끔하게 그냥 세팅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사무실 세팅이 필요하시다면 연락을 주세요.